따다.
선생님, 치료해주세요.
따다다다요.
좋게 예쁘게 말해야죠. 망가진다. 살살. 조심히 다뤄야지. 왕진 기구를 조심히 다뤄야지. 그렇게 함부로 다루면 안 되죠. 다 정리해. 저기 끝에도 있다. 저기 주사기 있다. 주사기랑 저기 망치, 진단봉.
두더기 정리했어요.
정리해. 그렇지. 정리, 정리. 그렇지. 혼신을 다해서 정리하라고. 그렇지. 정리, 오케이. 오케이. 빨리 환자가 아프대. 빨리 치료해주러 가자. 빨리 문 잠그고. 문 잠그고 이렇게 잠가야지. 문을 이렇게 잠그고. 이렇게 잠그. 가자. 출동. 빨리 아프대. 빨리 치료해주러 가자. 빨리 와. 친구가 아프대. 일로 와.
이렇게 아니야.
어? 이런 뭐라고?
뭐야?
빨리 와.
이렇게 봐봐.
봐봐. 아, 예뻐. <laughs> 취해 있니? 너 자신의 모습에?
아, 뭐야?
어?
아, 뭐야요?
뭐 보고 있어. 거울 봐. 예뻐? 너가 봐도 예뻐? 예쁜 거 같아? 예뻐요?
네.
누가 예뻐? 누가 예쁘냐고?
아닌데 봐.
아린이가 예뻐?